여러분, 올해도 감사합니다. 빛났던 순간들 함께 보시죠. 여러분, 올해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느덧 한 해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돌이켜보면 감사했던 순간이 많습니다. 이웃을 위해 나눈 따뜻한 마음, 손발 벗고 함께 뛰어주신 노고, 한마음 한뜻으로 국민을 위했던 사랑, 나눔으로 채워주신 사랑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있었기에 힘든 한 해도 버틸 수 있었고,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이 있었기에 올 한 해의 마무리도 아름답습니다. 긴 시간 자신을 위하여, 가족을 위하여, 소중한 이웃을 위하여, 강화 군민을 위하여 노력하고 헌신하신 모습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노고 많으셨습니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묵묵히 삶의 현장을 지켜주신 국민 여러분의 모습 기억하겠습니다. 어려울수록 하나 되는 국민 여러분의 정신 새기겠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기쁜 마음으로, 더욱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러분과 소중한 추억을 만들고 싶습니다. 22년의 아쉬운 일과 후회되는 일은 모두 묻어놓고 23년엔 더욱 힘차게 행복하게 시작할 수 있길 희망합니다. 사랑하는 강화군민 여러분, 2023년에도 지금처럼 웃는 일이 가득, 행복하고 따뜻한 마음이 가득하길 희망합니다. 23년 계묘년에도 행복이 한가득, 기쁨이 한가득, 웃을 일만 넘치시길 희망합니다. 아듀 2022년, 2023년도 화이팅!